5, 4, 3, 2, 1.
5, 4, 3, 2, 1.
1조 가시고요. 2조 가시고요.
화신.
화 푸시고요.
잘 바꾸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3조 풀게요. Heal up. 4조 푸시고 5조 푸시고요.
보스 도발.
탱이랑 화 푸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대기 다 나오시고
4, 3, 2, 1.
바닥 들어가세요.
평온 올려주시고요.
영혼. 중첩 높음.
1조 풀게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2조 푸시고요.
중첩 높음.
화마 푸시고
잘 바꾸세요.
3조 풀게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도정님, 법사님 힐. 4조 푸시고 5조 푸시고요.
잘 바꾸세요.
도발해주시고 다 푸세요. 화마도 푸시고
경로에서 빠지세요.
4, 3, 2, 1.
바닥 들어가세요.
방벽, 치유해일, 정신고리,
1조 바로 푸시고요.
보스 도발.
2조 푸시고요. 탱이랑 화마 푸시고
잘 바꾸세요.
2단계,
3조 풀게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4조 푸시고
큰 쫄 잡으세요.
5조 푸시고요. 다 푸세요. 이제 신속하게 힐 주시고 화마도 푸시고
4, 3, 2, 1.
경로에서 빠지세요.
이거 위치 되게 안 좋거든요. 이번에 외곽에 잘 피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치유해일, 정신고리,
세포 주시고
중첩 높음.
heal up 하시고 화마부터 풀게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1조 푸시고요.
2조 푸시고요.
중첩
3조 푸시고.
화신,
좀만 대기. 빠꾸스님 heal.
경로에서 빠지세요.
하마 푸시고 하마부터 풀어요. 4조 푸시고. 5조 끝까지 대기해요. 5조 다 나오시고.
4, 3, 2, 1.
신속사기 heal.
바닥 조심하세요.
보습,
중첩 높음. 경로에서 빠지세요.
제집 주시고요. 생석 드시고.
재집결,
하마 heal부터 주시고요. 하마 푸시고.
경로에서 빠지세요. 중첩
1조 푸시고요. heal 좀만. 2조 푸시고.
중첩 높음.
3조 풀게요. 하마 좀만 대기.
경로에서 빠지세요.
4조랑 하마 같이 풀어요. 5조 푸시고요.
큰 쫄 잡으세요.
4, 3, 2, 1.
잘 피하시고.
바닥 조심하세요.
신속사기 heal 곤변하시던가 사세요.
병원,
잘 피하시고.
경로에서 빠지세요.
마지막까지 피하시고. heal up 좀만.
중첩 높음.
1조 가시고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3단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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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heal up 하시고. 전부 주시고. 2조 가세요. 2조.
중첩 높음.
좀만 대기. 도정님 heal. 3조 갈게요. 4조 푸시고. 하마도 같이 풀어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5조 푸시고.
중첩 높음.
탱 heal 좀 주시고. 야탱님 큰 생각이 써요. 죽지 마시고. 하마 푸시고.
1.
바닥 조심하세요.
반대로 뛰었다. 위치 보시고 맞지 마세요.
방벽, 정신보호, 치유해,
하마는 맞지 마세요. 이거. 글폭 피하시고.
경로에서 빠지세요.
생석이나 이런 거 잘 쓰세요.
중첩 높음.
어글 너무 안돼. 다시 도발 좀 빠르게. 오케이.
경로에서 빠지세요.
1조 푸시고요. 하마 대기.
중첩 높음.
하마 푸시고. 2조 푸시고요. 3조랑 전사님까지.
중첩 높음. 경로에서 빠지세요.
하마랑 4조 같이 풀어요.
중첩 높음.
나머지 다 푸시고. 대기 대기. 술사님 heal 좀 주시고. 다 푸세요.
4, 3, 2, 1.
화신,
바닥 조심하세요.
정신고리 치유해요.
세포 있으시면 주시고요. 맞지 마시고.
바닥 조심하세요.
일단 화마부터 푸세요.
보스 도발. 빠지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도발했어요. 1조, 2조 같이 푸시고요. 좀만 대기. 3조 풀게요.
중첩 높음.
4조랑 화마 같이 풀어요. 윤회 쓰시고.
협상.
5조 푸시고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썬더바님 윤회 쓰시고요.
중첩 높음.
다 푸세요. 전부 쓰지 마세요. 힐러만 살릴 거예요.
4, 3, 2, 1.
화마 푸시고. 여기 다 쓸리는데 조심해요. <coughs>
오습.
조심하세요.
안으로 오셔야 돼요. 천공의 여왕 오잖아요. 외곽에 가시면 안 돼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탱커님 살려주세요. 일단 피하시고.
중첩 높음. 경로에서 빠지세요.
일단 화마랑 1조 같이 풀어요. 2조 가시고요. 빠르게 풀어주세요.
중첩 높음.
3조 푸시고. 4조 푸시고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중첩 높음.
5조 푸시고. 화마 푸시고. 못 풀겠네. 네모 징으로 오시고요.
중첩 높음. 바닥 조심하세요.
점프 뛰었어요. 위험한데 무역 맞고 바로 빼세요.
병원.
경로에서 빠지세요.
세포 잘 주셨고.
중첩 높음.
야귀님 어둠 깔아주시고요. 화마부터 풀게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1조, 2조 같이 푸시고요.
치유해요.
좀만 네임드 빼주시고.
중첩 높음.
화마랑 3조 같이 푸시고요.
정신고리.
4조 푸시고. 야탱님 힐.
방벽.
네, 고생하셨어요.